자, 첫 붕어가 나왔습니다. 아, 없는 줄 알았더니 <laughs> 붕어 처음, 저도 처음이라 가지고 어떨지 모르겠는데 시도를 했는데 일단 첫 붕어가 나왔습니다. 얼마인지 한번 자로 재보겠습니다. 자, 첫 붕어가 나왔습니다. 아주 깨끗하게 생겼습니다. 22cm입니다. 22cm. 아주 뭐 흠 잡을 데가 하나도 없이 아주 깨끗한 붕어가, 첫 붕어가 나왔습니다. 22cm입니다. 야야야야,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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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아이고, 이 때문에 잘 보이지가 않는데. 야, 크다 크다. 어이구 어이구 크다. 자, 두 번째 붕어입니다. 두 번째 붕어 사이즈를 한번 재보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붕어가 나왔는데 24.5입니다. 정말 미끈하게 잘생겼습니다. 24.5. 아따, 아주 보기 좋습니다. 자, 가살아라. 올리나 올리나 올리나. 이거 지도, 이거 제대로 올리지도 않는다. 아이고 크다. 이놈도 크다. 제대로 올리지도 않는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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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자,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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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나. 자, 또 한 녀석이 나왔습니다. 아, 제법 큽니다. 사이즈를 한번 재보자. 하하. 또 24cm 녀석이 나왔습니다. 24cm. 아주 뭐 붕어는 너무 예쁘게 생겼습니다. 너무 예쁘다. 자, 가 살아라. 아따, 너무 예쁘다 붕어가. 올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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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라. 끌고 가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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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고 가나. 아이고, 이놈은 별로 안 큰데. 그 별로 안 큰데 이게 이렇게 날뛰어. 응? 끌고 가네. 옆으로 끌고 가네. 한번 보자. 이놈은 그렇게 안 큰데. 자, 21cm 붕어가 나왔습니다. 아, 정말 예쁩니다. 막 반들반들하게 흠집이 하나도 없습니다. 21cm입니다.
물고 있나? 물고 있나? 물고 있나? 물고 있나? 물고 있나? 찌를 제대로 올리지를 않네. 아, 이건 적은 녀석이다. 하. 케미를 꺾고 첫 수가 나왔는데 21cm 밖에 안 됩니다. 21cm. 빵빵하게 생겼습니다. 아주 예쁩니다. 자, 첫 번째 케미 끼고 첫 번째. 끌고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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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고 간다. 일로 온나? 조용하게 온나? <laughs> 이것도, 이건 22cm 밖에 안 되네. 자, 케미 끼고 두 번째가 나오는데 22cm 밖에 안 됩니다. 22cm. 아, 씨알이 안 커지네. 끌고 간다, 끌고 간다, 끌고 간다, 끌고 간다, 끌고 간다, 끌고 간다. 아, 근데 씨알이 안 커져. 어허, 씨, 난리 난다. 또 한 녀석이 나왔는데 너무 적습니다. 한 20cm 밖에 안 되겠네요. 아, 또 끌고 간다, 또 끌고 간다, 또 끌고, 또 끌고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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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끌고 간다. 아, 근데 씨알이 안 커지네. 에헤, 씨알이 커지지가 않아. 씨알이 커지지가 않네. 씨알이 커지지가 않아. 요것도 한 20여 cm 밖에 안 됩니다. 안 바뀌어. 한번 올려봐라. 쭉 올려라, 올려라. 아이고, 이 스마트 찌가 왜 불이 안 바뀌어? 씨알이 커지지가 않아. 보자, 몇 센치고. 요것도 21cm, 요것도 21cm 밖에 안 되네. 아, 참네. 씨알이 커지지가 않네. 환장하겠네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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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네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아, 어떻게 된 심판이야? 자, 이것도 22cm 밖에 안 됩니다. 아, 이거 참, 큰일 났네. 이거 큰일 났어. 어? 큰 놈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네. 아, 씨알이 커져야 되는데. 더 올려, 더 올려, 더 올려. 뭐 올리다가 말어. 허허, 이거 콩닥콩닥만 하고 있네. 물고 있다, 이거 물고 있어. 아, 이거 근데 색깔이 안 바뀌어. 아이고, 이거 크나? 이거 크다. 뭐야? 안 크나? 어우, 뭐가 이렇게 날쎄. 왜 별로 안 크다, 이것도. 아, 참네. 씨알이 커지지가 않아. 이것도 22cm네. <laughs> 이것도 22가 조금 안 됩니다. 21.5 정도 되겠네. 21.5. 아, 이거 씨알이 안 커지네. 환장하겠네. <laughs> 올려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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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라. 아, 또 왜 이렇게 날쌔나? 왜 이렇게 날쌔? 아, 근데 씨알이 안 커지네. 이거 큰일 났네. 아, 요것도 20cm. 아, 씨알이 안 커집니다. 큰일 났습니다. 큰일 났네. 더 올려, 더 올려, 더 올려, 더 올려, 더 올려, 더 올려. 올려. 어이, 크다. 어이다, 반응한다. 반응한다. 어이구, 크다. 반응한다. 잡아야 된다. 이거 잡아야 된다. 잡아야 된다. 잡아야 된다. 아, 일로 온나? 월척 아니가? 월척 아니가? 아, 이거 월척 아닐 것 같은데. 자, 조금 큰 녀석이 나왔는데, 조금 큰 녀석이 나왔는데, 25cm네요. 25cm. 아, 근데 씨알이 난 월척인 줄 알았는데 25cm 밖에 안 됩니다. 25cm. 25cm. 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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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 근데 뿔이 안 바뀌어. 어, 크다. 크다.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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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 크다, 크다. 월척 아니가. 월척 아니가.
어디 갔노? 어디 갔노? 아이고, 잡았다. 야, 월척 아니가? 어디 갔노? 한번 보자. 자, 26cm입니다. 이제 1cm씩 커지고 있습니다. 1cm씩, 1cm씩 커지고 있습니다. 26cm. 자, 25 이상은 사진 한번 기념. 자, 25cm 이상은 기념사진, 기념사진. 26cm입니다. 잘 생겼습니다. 아주 아주 잘 생겼습니다. 자, 기념사진 찍었습니다. 올려라, 올려라. 아, 오랜만에 바뀌었는데. 그렇지, 물고 있지, 물고 있지. 아, 근데 이것도 씨알이 안 크다. 아, 참네. 이것도 씨알이 안 커. 아, 씨알이 커지지가 않아. 어떻게 큰일 났네 이거. 그렇지, 20cm 밖에 안 되네. 20밖에 안 됩니다. 20. 에이, 버려, 버려, 버려. 끌고 가나? 더 올려, 더 올려, 더 올려, 더 올려, 더 올려, 더 올려. 더 올려, 더 올려. 더 올려. 어이, 크다. 크다, 크다. 크다, 크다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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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, 이 큰 녀석이 콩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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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닥. 뭐야, 이거. 장난치는 거야. 오늘따라 자가 왜 이렇게 크나? 아, 멋지게 생긴, 아주 생기긴 깔끔하게 생겼습니다. 근데 25밖에 안 됩니다. 25가 약간 1, 2mm 모자랍니다. 아, 멋있게 생겼는데. 더 안 울리나? 물고 있다, 이거 물고 있어. 아, 결국은 씨알이 안 커지네. 결국은 씨알이 안 커져, 결국은. 아, 재도전. 재도전 확정. <laughs> 아, 마지막이다, 마지막. 20cm. 아, 참네. 더 이상 안 커지네. 아, 할 수 없다. 낮 시간에 재도전.